자, 2번 fx, gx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옳은 것을 골라라. 기역 가서 보시면 fx 그래프에서 limit x가 어디로 가요? X가 1로 가죠. X가 1로 가면 1로 우극한, 좌극한. 그렇죠? X가 1로 가면 왼쪽에서 오든 오른쪽에서 y 값은 어떻게 해요? 그렇죠. 한없이 어디를 향해서 내려오게 돼 있어요? 0을 향해서 내려오게 돼 있죠. 따라서 잠시만요. 그래서 x가 1로 갈 때 fx는 존재하죠. 그 값이 얼마예요? 0으로서 존재하죠. 존재하니까, 자, 이건 뭐라고 써야 되나요? 존재하는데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이건 틀린 얘기가 되겠죠. Fx는 1에서 연속이다. 1에서 불연속이죠. 끊어져 있잖아요. 그렇죠? 연속이다. 끊어져 있습니다. 그렇죠? 불연속이다. 그 다음에 gx는 x equal 1에서 불연속이다. 그러네요. 뭐 gx 그래프 보시면 x equal 1에서 불연속이다. 그러니까 맞는 얘기죠. 그래서 디귿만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.